석포제련소 원인 추정, 안동댐 상류의 조류 떼죽음에 대한 진상조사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더불어민주당에서 저희가 언론으로 많이 통하고 있습니다. 백일 민생상황실이라는 것이 열려서 요즘 일일구 민생팀의 활약상이 많은 관심이 되고 있고 저희 역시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그 일일구 민생팀에 국회의원님들께서 어려운 자리 해주셨는데요. 어, 지금 음, 송옥주 그 팀에서 활동하고 계신 송옥주 의원님 오셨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려야 되는데 저희 그 경상북도 출신이신 김현권 의원님 오셨습니다. 박, 네, 네. 아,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네, 박주민 의원님.
엄청 유명하신 분이.
네, 저희가 좀 시골에 살아서 정말 죄송합니다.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주민 의원님 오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안동 출신이시고 행안부 전 차관님을 지내신 이삼걸 전 차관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송옥주 의원입니다. 저는 원내 부대표로 활동하고 있고 민생 부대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셨지만 저희 그 원내 대표단에 민생상황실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중에 민생 일일구 팀 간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시겠지만 민생 일일구 팀은 지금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 중에서 긴급한 부분들을, 어, 소재를 발굴하고 또 현장을 방문을 하고 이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석포 제련소와 관련된 부분도 사실은 국정감사에서 이미 지적한 부분이기는 하지만 아직까지 해결도 안 되고 있고요. 현재 환경오염으로 인해서 뭐 물고기도 못 살고 새들도 못 살고 심지어 그 주변에 살고 있는 주민들조차 많은 환경위협과 생명의 위협, 생활의 위협을 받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저희 민생 일일구 팀에서 이 부분을 현장 방문도 하고 대책을 마련해야 되겠습니다. 저희 민생 일일구 팀에서 계속 지켜볼 부분인 거고요. 적극적으로 동참을 해서 같이 활동을 해서 좋은 성과를 그런 걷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안동댐 상류의 중금속 오염 문제는 제기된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아직 대책이 마련되고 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어, 석포제련소는 현장에 가보시면은 강 안에 일부 부지, 공장 부지가 강, 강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강하고 매우 인접해 있는 위치인데 석포제련소로부터 그 아래에 십수 킬로 정도의 강 바닥에 중금속이 건, 거, 검출된다는 거죠.
그 강바닥에 상당한 양의 퇴적층이 현재 형성되어 있고, 그래서 제련소에서는 그 퇴적층의 중금속이 자기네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고 얘기를 하지만, 그렇지만 상황은 어, 그렇게만 이해되기 어려운 상황이죠. 거기다가 어, 안동댐에 그 내수면 물고기들에서 중금속이 또한 검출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현재 그 중금속이 기준치를 초과하느냐 아직 초과하지 않느냐 이런 논란이 사실상 의미가 없는 것이, 어, 중금속이라는 것은 검출되기 시작하면 그 물고기를 잡아먹고 사는 물고기들의 또 그것이 누적될 것이고, 그 물고기를 또 인간이 먹게 됐을 때 그대로 또한 누-, 누출되는, 그 누적되는 것이고, 이렇기 때문에 물고기에서 중금속이 검출된다라는 것은 그 자체로서 굉장히 위험한, 어, 요인입니다. 그런데도, 어, 아직까지 진전이 없고, 이 안동댐의 물은 영남권의 자그마치 천삼백만 명의 대한민국 국민이 이 안동댐의 물을 먹고 삽니다. 그 발원지죠, 발원지. 안동댐과 그, 어, 하류의 물들을 먹고 사는데, 이런데 이 천삼백만 명의 식수와 관련된 문제에, 어, 더 이상 덮고만 넘어갈 수 없는 문제 아니냐. 진실을 알려야 하고, 그리고, 어, 국민의 건강이라는 측면에서 이 문제를 바로 잡아야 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정말 절절합니다. 다음은 박주민 의원님, 어, 제가 몰라뵈서 죄송한데요.
네?
다음 평생 가슴으로 간직하겠습니다.
아니, 왜 그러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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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꾸 그러시니까 오히려 제가 죄송하고요. <laughs> 좀 더 유명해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낙동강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김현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단순한 강이 아니죠. 천삼백만 명 정도 되는 분들이 식수로 사용하는 식수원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환경부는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정확한 실태 조사에 나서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실태 조사 결과 정말 문제가 되고 있는, 되고 있는 제련소에서 중금속을 배출하고 있다면 그에 대한 적절한 조치도 취해져야 될 것이고, 어, 낙동강을 정수하는 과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추가적인 안전조치들이 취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번에 문재인 정부는 어, 대선 때 누차 강조했다시피 국민의 안전을 우선시하는 정부입니다. 그런, 어, 저, 것에 비춰봤을 때 부끄럽지 않도록 이번 낙동강 문제에 대해서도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을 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낙동강은 영남인의 젖줄입니다. 천삼백만 국민들이 낙동강을 의지하고 살아갑니다. 이런 낙동강이 태백 폐탄광에서 내려오는 폐미와 영풍석포 제련소에서 내려보내는 매연, 폐수, 그리고 폐미로 뒤덮여서 있습니다. 도저히 생물체들이 살아갈 수 없는 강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도 이천팔 년도에 태백 쪽에 비가 많이 와서 내려오는 폐미 찌꺼기들은 안동댐 전역을 덮고 있습니다. 지금도 비가 오면은 우려 나오고 있습니다. 이 우려 나오는 이런 오염물질들은 물고기가 먹고 그 물고기를 먹은 새들이 하루에도 열 마리 이상씩 죽어갑니다. 우리 환경단체에서 지금 삼백마, 삼백 마리 가까운 새들을 수거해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겠습니까? 새들이 못 사는 곳에서는 우리 사람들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눈에 안 보이게 시름시름 죽고 슬슬 죽어간다고 이거 방치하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안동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환경단체는 몇 년 동안 유심히 살펴봤습니다. 모든 생물체들이 살아갈 수 없습니다. 고나리라든가 조개 그리고 개구리조차 살 수 없는 낙동강이 되어 있습니다. 청태처럼 녹아있는 이런 독극물 중금속 찌꺼기들은 어, 사대강 사업으로 지금 부산까지 내려갑니다. 정말 김해 쪽에서 고기가 안 잡힌다고 사백팔십팔 명의 어부들이 아우성을 치고 살려달라고 이렇게, 이렇게 요구하는 그, 이 얘기를 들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습니다. 또 이뿐이겠습니까? 이런 물이 내려가면은 남해안에 가면은 결국 조개들도 먹지 못하는 이런 비극이 생깁니다. 이런 물에서 농사를 짓고 이런 물에서 고기를 키우고 자라는 고기를 먹고 이런 물을 식수로 사용한다 그러면은 우리 시민들과 국민들은 살아갈 수 없습니다. 도쿄 국립대학 와타나베 교수가 안동을 들려가지고 여러 가지 수치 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물고기 조사를 했습니다.
어, 물뿐만 아니라 토양 그리고 농작물이 자라는 토질에서조차 어마어마한 중금속이 검출되었습니다. 정말 이런 환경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환경입니다. 그런데 국가기관이라는 기관은 전부 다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중금속에 오염되고 고기가 죽자 국과수는 이십 년 전에 사건도 파헤치는 국과수는 중금속 불검출이라고 그것도 한 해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 제가 이천팔 년도에 청원을 열어봤습니다만 그때부터 지금까지도 불검출입니다.
어, 석포 제련소 문제는 사십칠 년이 됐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부터 제련소가 가동이 됐고요. 그동안 수없이 많은 중금속 배출, 어, 낙동강에 중금속을 배출하고 있다고 그렇게 의심을 받아왔습니다. 아까 그 김현권 의원님께서 안동 사람들하고 의성 사람들은 안동댐물을 먹는다. 아, 낙동강, 어, 중금속이 퇴적된 안동댐물을 먹는다. 사실 그건 다릅니다. 안동 사람들은 안동, 안동댐물을 먹지 않습니다. 어, 대신에 반변천 그리고 길안천과 반변천에서 그 취수를 합니다. 근데 더 문제는 낙동강 유역에 살고 있는, 어, 부산까지 하구까지 천삼백만 명의, 어, 영남인들이 이 안동댐물을 먹습니다. 그래서 더 이 문제가 절실하고요. 어, 저희들이 몇 년간 이런 문, 이 영, 영풍제련소 문제를 다뤄왔지만은 한 번도, 어, 이게, 어, 정부에서, 어, 말하자면 국가 차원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 적이 없습니다. 다만 지난번에 작년에 그 환경부에서 조사를 한 게 처음인데요. 이 조사가 일방적인 한 개, 어, 연구기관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사실은 이런 조사는 이해관, 이해관계 당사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크로-, cross checking을 해야 되는데 한 개 조사기관만 해서 그 연구 발표를 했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의혹도 굉장히 많고요. 어, 오늘 이렇게 국회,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하게 된 것은 앞으로 이렇게 문재인 정부가, 어, 개발이나, 어, 기업보다는 사람 중심의, 어, 정치를 약속을 했기 때문에, 어, 낙동강, 낙동강 유역에 살고 있는 천삼백만 영남인들의 식수를, 어, 이제는 대책을 세워야 되겠다. 그래서 간절한 마음에서 이렇게 기자를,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새들이 하루에 열 마리씩 떼죽음을 당하는데 저희 시민들의 생각은 석포제련소를 저희가 중금속으로 오염된 석포제련소를 머리에 이고 안동 사람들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관심은 봉화군, 석포군에 제한이 되어 있고 봉화에서부터 안동까지 이어지는 안동까지는 관심 밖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저희 기자회견을 하면서 오월, 오월 십일일 날 어, 국립환경연구원에서 새를, 폐사된 새를 아홉 마리를 이렇게 가지고 갔습니다. 제가 국민신문고에다가 민원을 넣었더니 조사해서 자연폐사라고 원인을 발표를 했는데 이 새를 가지고 원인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이해가 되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저 이렇게 큰 새를 가져가서 아홉 마리 중에서 작은 새가 두 마리가 있습니다. 이걸 가져가서 원인 분석을 했는데 이걸로 원인 규명이 나왔습니다. 의원님들 한번 비교를 해주세요. 이해 가십니까? 이게 지금 현재 안동의 현실이고 저희 당국, 저희가 느끼는 당국의 현실입니다. 새벽 여섯 시 출발해가지고 밥도 못 먹고 왔는데요. 마지막 그 네, 저희가 촉구한다 그 네 개만 삼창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우리 환경단체는 환경당국에 강력히 건의한다. 물고기도 못 살고 새들도 못 사는 곳에 사람도 살 수 없다. 안동댐 상류 오염에 대한 원인을 즉각 조사를 시행하고 물고기 중금속 오염과 새들의 떼죽음 원인을 있는 그대로 밝혀줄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